칠십 세라고는 믿기지 않는 그의 비밀은 칠십 세인데 오십 대로 보인다. 삼십 년간 하루 한 끼만 먹어온 일본 외과 의사 나구모 요시노리 박사의 최근 모습이 화제입니다. 그는 일일 일식의 창시자로 공복 상태가 젊음의 비밀이라고 강조합니다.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날수록 몸은 더 젊어진다. 나구모 박사에 따르면 공복 상태에서 성장 호르몬이 분비되고 세포 노화를 억제하는 시르투인 유전자가 활성화된다고 합니다. 그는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한 번 나면 내장지방 연소, 두 번 나면 외모가 젊어지고 세 번 나면 혈관이 젊어진다고 말합니다. 현미와 생선, 채소 위주의 식단과 충분한 수면, 규칙적인 운동이 그의 건강 비결인데요. 여러분은 일일 일식 도전해 보시겠습니까?
이런 중요한 정보 놓치기 싫으시죠? 좋아요와 구독해주시면 필요한 정보 제일 먼저 챙겨드릴게요.